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뉴스 전해드립니다. 광주기독교교단협의회가 광주시 기관장과 단체장이 참석한 가운데 신년감사 및 하례회를 가졌습니다. 함께하는 공동체란 주제로 모인 신년 하례회는 더 싱어즈 찬양에 이어 조재태 목사가 그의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내 인생의 가장
이날 하례회는 이정재 장로와 김훈중 장로가 광주교회들의 부흥과 국가 안녕을 위해 기도하고 주남식 장로와 나종갑 목사가 함께하는 공동체 일자리 창출과 오일팔 사십 주년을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은 광주의 성도들의 기도에 힘입어 광주를 하나로 엮는 힘이 되었고 그 힘이 광주 발전의 성과를 창출해왔다며 이제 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중심 도시로 새롭게 출발하자고 말했습니다.
존경하는 조재태
이용섭 광주시장의 말입니다.
팔천 명이 넘었습니다만 그 결과 우리 광주는 기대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성과를 창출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로 우뚝 서가고 있습니다. 길게는 십수년, 짧게는 수년 동안 해묵은 과제들이 해결됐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인공지능 중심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돈과 기업이 찾아오는 광주, 청년들이 떠나는 광주에서 돌아오는 광주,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나는 광주 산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당당한 광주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광주기독교교단협의회장 리종기 목사는 광주의 믿음의 성도들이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하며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민족에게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방송에 제가 빛이 있으면 빛이 있습니다. 다 믿음의 사람들이 다 모였는데 옆사람과 우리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 것인가, 또 어떻게 기도하며 나가야 할 것인가.
리종기 목사의 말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조재태 고문 목사님 말씀처럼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나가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민족 절대 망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는 이 귀한 시민들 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 귀한 가정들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통합전국장로연합회 서부지역협의회가 지난 십팔 일 담양읍교회에서 정기총회를 갖고 정병곤 장로를 신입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낮은 곳에서 하나님의 회복과 함께란 주제로 열린 정기총회는 담양읍교회 임마누엘 찬양대 찬양과 소프라노 유미자 교수의 특송에 이어 조태익 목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교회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진유신 장로는 위임사를 통해 지난 십일월에 개최된 선교대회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됨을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광주기독교교단협의회장 리종기 목사는 한 사람의 기도의 응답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한 사람의 영적인 힘이 세상을 새롭게 변화시킨다고 전했습니다. 광주 동노회장 이성기 장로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할 교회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는 현실이라며 장로들이 더 본이 되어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고 말했습니다.
신임회장 정병곤 장로는 전통과 역사를 계승 발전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며 낮은 곳에서 섬김의 본이 되어 말씀 앞에 실천하는 장로회를 만들어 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합동광주노회 남전도연합회 순회 헌신예배가 광주 대성교회에서 있었습니다. 광주 남전도연합회장 김엽수 장로의 인도로 시작한 헌신예배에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겠다며 표어 제창을 한 후 연합찬양대와 마하나임 연주단의 찬양과 특송에 이어 최우식 목사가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최우식 목사는 설교에서 하늘문을 여는 열쇠를 가지고 은혜 안에 일꾼이 세워지길 소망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길 바란다고 권면하였습니다. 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모든 것이 소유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관리하는 관리자뿐임을 알고 내가 내 교회를 세워가는 성도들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광주 대성교회는 효천지구의 새로운 교회 건축을 준비하고 이천이십 년 시월 준공을 앞두고 전교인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 구십일 회기 정기총회가 지난 십육 일 생명의 바람, 세상을 살리는 여성이란 주제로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정지훈 회장의 인도로 시작한 개회예배에서 광주 와이합창단의 사랑의 종소리 찬양이 있었으며 강주성 목사가 마음둘 자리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날 개회예배에서 참석자들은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사회의 어두운 곳을 밝히고 백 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지훈 회장은 생명의 바람, 세상을 살리는 여성이를 주제로 정의, 평화, 생명을 위한 체계적인 운동을 펼쳐가고 있다며 탈핵 생명운동, 성평등운동, 평화, 통일운동을 중점적으로 시대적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서옥희 사무총장은 환경과 생명을 보존하는 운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미세 플라스틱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고 교육과 세미나를 통해 포장용 비닐봉투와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등 작은 일부터 생활운동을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렸습니다. 한 주간도 한국복음방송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답고 선한 소식을 지구촌 끝까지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